베스트 십일 가장 좋아하는 애들. 나 오스카 좋아했고요, 코스타 좋아했고요, 윌리안 좋아했음. 브라질리언이 은근 많은데 오스카는 그냥 얼굴도 잘생겼고 활동량 높은 거에다가 공격 포인트 생산율 괜찮았고, 그리고 얘는 나한테 사연이 좀 있는 게 내가 브라질을 응원할 때 그 칠 대 이 미네이랑의 비극에서 유일하게 한 골을 넣어줬던 선수가 오스카기도 해요. 오스카는 막 기복도 있고 해가지고 막 욕하는 사람 많았는데 근데도 불구하고 얘가 좋았던 거는 그냥 다 미화가 될 만큼의 아크로바틱한 장면들이 이런 게 많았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코스타 같은 경우는 얘는 내분을 일으키긴 했어요. 정말 싫어할 수밖에 없는 구석을 하나 장착하고 있긴 하지만 콘테랑의 이슈는 얘 잘못이었다는 생각을 하거든. 다시 돌아보면은 어린 마음에는 그때 콘테를 많이 욕하긴 했지만 근데도 불구하고 그걸 깨부술 만큼의 뛰어난 실력, 그 화끈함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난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얘 플레이 스타일을 너무 좋아했어. 화끈한 외모, 캐릭터성 이걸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내가 원래 좀 캐릭터 강한 선수 되게 좋아하거든요. 드록바보다 또 코스타를 더 좋아하는 것도 있어. 난 드록바의 전성기를 보지 못한 사람이니까. 윌리안 같은 경우는 좀 호불호 많이 갈릴 텐데 윌리안 욕 존나 먹었거든요. 근데 먹을만 했던 거 나 인정해. 솔직히 말해서 오스카, 코스타, 윌리안 중에서 가장 욕먹을 만한 새끼가 윌리안이긴 해요. 이 새끼 욕 개처먹을 만했어. 왜냐면 기복이 존나 심했고 그리고 얘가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단순했어. 윌리안 욕하게 되는 보통의 대표적인 경로가 뭐냐면은 감독들이 경기가 말리면 윌리안을 시켜서 뭘 시키냐면 사이드에 윌리안을 배치를 해. 윌리안한테 볼을 줘. 그 다음에 크로스를 올려. 사람들이 그 연결되지 않은 크로스, 그리고 계속 경기가 말리고 있는 상황에서 미쳐버리겠는데 크로스 계속 하다가 씨발 공격 막 끝나고 이러면 개빡치잖아요. 그거에 가장 발화점이 된 선수가 윌리안이야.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윌리안의 잘못이기도 하고 윌리안의 잘못이 아니기도 해. 왜냐면은 윌리안이 크로스를 올리는 거는 얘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감독이 시켜서 하는 건데, 근데 그게 팬들이 가시적으로 봤을 땐 보이는 새끼가 윌리안이니까 얘를 욕하는 거예요. 머리도 특이하고 자꾸 눈에 띄는 거야. 근데 얘만한 애가 없었어요. 얘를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돌고 돌아서 선수 유형을 감안했을 때 존나 하드워크야. 감독들이 윌리안을 사랑했던 이유가 얘가 라이트 윙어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시스템에서든 수비 가담을 너무 잘해준다라는 그 메리트가 엄청 컸거든. 진짜 많이 내려오고 활동량 개 많고 로테이션 잘 안 돌려줘도 부상이 없었어. 진짜 개미친 철강왕이었고요. 브라질리언 중에서도 몇 안 되는 롱런을 하는 케이스죠. 지금도 풀럼에서 뛰고 있고. 그랬던 거 감안하면은 나는 선수로서도 굉장히 리스펙할 만한 부분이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아스날을 갔다고 하지만 아스날 가서 개 못하기도 했고 나는 얘는 준전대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윌리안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게다가 난 그게 또 있어. 십오 십육 시즌에 얘 혼자 팀을 지탱했던 그게 너무 커. 나한테 임팩트가. 그래서 얘 되게 좋아해. 이거 좀 존나 의외긴 한데 저 알론소 개 좋아했음. 그러니까 알론소가 논란도 있고 하고 아는데 이상하게 알론소가 너무 화끈해서 좋았어요. 쓰리백이라는 전술의 존재 자체는 알고는 있었지만 그거를 가장 임팩트 있고 최초로 보게 된 그 형태에서 뛰고 있는 레프트 윙백은 알론소잖아. 그래갖고 알론소가 아자르랑 구강을 맞추면서 막 중거리로 후리고 넣고 막 celebration 하고 그래 프리킥골 넣고 이게 존나 그냥 멋있긴 했어. 나갈 때도 존나 낭만 있었고. 그래서 나는 얘가 기복이 있고 포백 시스템에서 존나 못했던 거 알아. 얘도 욕할만 해요. 알아. 근데도 난 좋아했어요. 얘 되게 좋아했어. 그리고 볼란치에 아까 worst에 마티치가 들어갔잖아요. 베스트에도 마티치가 들어갑니다. 진짜 개 좋아했거든. 내가 왼발잡이의 거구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라비오도 되게 좋아하고 그러는데 이 새끼 중거리 한번 터지는 날 있으면 진짜 그것만큼 뽕 차는 게 없었음. 차잖아요? 그래서 꽂히고 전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요건들을 다 갖춘, 느리다 하더라도 그거를 치환할 만한 볼터치 같은 게 있고 볼운반 같은 게 있고 해서 탱크 같은 매력이 나한테 너무 셌어. 그리고 내가 무리뉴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스포긴 한데 감독 무리뉴거든요. 무리뉴의 황태자이기도 해서 무리뉴 너무 잘 써가지고 무리뉴가 또 좋아하니까 나도 마음 가고 막 그랬었지. 라이트 볼란치가 누가 있지? 캉테도 있긴 한데 나 홍대피 개심하거든요. 캉테 그렇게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 누구 좋아했더라? 파브레가스. 나머지 볼란치 누구 있지? 캉테랑 조르지뉴랑 코바치치랑, 아 램파드 들어간다. 램파드는 나 진짜 말년만 봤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좋아했던 선수긴 해요. middle liker로서 어떻게 축구를 해야 되는지 그 센스 같은 것도 스페셜 같은 거 찾아보면서 되게 많이 봤고, 그리고 뭐 덜 푸른 심장이라고는 하지만 근데 솔직히 나는 이 선수 로열티 되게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래갖고 나는 램파드 뺄 수 없을 것 같아. 램파드 유니폼만 두 벌이고 그 감독 시절에 램파드 일 기는 되게 좋아했고 이 기는 이해하는 편이야. 아무리 그 사람이 별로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스쿼드가 다 개 맛이가 있고 망가져 있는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물론 본인이 뭐 책임을 져야 되는 건 맞지만 소방수니까. 그래서 이해를 하고, 그래서 나는 램파드를 딱히 싫어하지 않아요. 기회주의자라고 욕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일단 덜 푸른 심장은 개혁가고, 왜냐면 그거는 지가 가고 싶어서 갔다는 것도 맞을 수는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뉴욕시티 갈라 그랬는데 잘 안 돼가지고 일단 맨시티 육 개월 임대 갔다가 간 거라서 뭐 그럴 수 있고, 그런 사소한 논란들 다 치환할 만한 미친 레전드력이 있을 것 같은데. 라이트 윙백이야? 이거 이바노비치. 얘가 나락간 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십오 십육 시즌에 이바 가면서 갑자기 이바 을이 됐거든요. 이해가 안 갔어. 졸라 잘했거든. 철강왕이고 부진했다는 시즌이 언제라고 막 꼽기도 되게 애매했고 그런 사소한 시기조차도 없었다고 봐도 무방할 만큼 너무 잘해줬는데 이 선수가 십오 십육 때 무너진 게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일단은 클러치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라이트 윙백인데 그렇게 헤더를 잘 따는 것도 너무 매력적이었음. 지금 보면은 되게 클러치 득점이나 임팩트가 되게 높은 선수들이 여기 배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바노비치 여기 들어가는 것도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쓰리백으로 뺀 이유가 있어요. 센터백들이 존나 많아. 좋아하는 선수들 중에 케이힐하고 루이스하고 테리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주마도 좋아하긴 했는데 주마 그 정도는 아니고, 티실도 좋아하긴 했는데 티실은 근데 국대에서 루이스를 보좌해줬기 때문에 좋아했던 것도 맞지만 여기에 낄 급은 또 아닌 것 같고, 애정으로 봤을 땐 탕코 어딨냐고 할 수 있는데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남들이 다 좋아하는 픽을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했다니까. 케이힐은 걸레 수비의 정수죠. 테리도 정말 그거에 대표적이긴 하지만 난 케이힐도 되게 임팩트가 강했어가지고 케이힐하고 테리의 듀오를 되게 좋아했었음. 얘네 둘은 그냥 쌍으로 들어갔어요. 테리는 뭐 주장이기도 하고 레전드기도 하지만 어쨌든 부연 설명 붙을 필요가 없고 그냥 딱 생각했을 때 케이힐 되게 좋아했어. 그리고 다비드 루이스는 내가 이 선수 때문에 첼시 입문하기도 했고, 그리고 가장 스타일리시했죠. 센터백 중에서 정말 독특했고, 중거리 슈팅 이런 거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클러치 진짜 개미쳤고 경기를 바꿔줄 만한 능력이 있잖아. 테리도 마찬가지고, 테리도 제가 알기로 그 센터백 중에서 가장 골이 많은 수비수가 테리로 알고 있거든요. 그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테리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루이스는 또 마티치랑 비슷하게 또 애증 느낌도 좀 있는데 이 새끼 파리 갈 때도 존나 마음에 안 들었고 나 씨발 입문한 지 일 년 됐는데 갑자기 도망간 건데 좀 이해가 안 갔고요. 어린 마음에는 다시 보면 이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는 뭐 아스날 가기 전에 뭐 훈련 불참이었나? 뭐 그지랄하고. 내가 루이스 때문에 그 이적 시장 밤을 처음 새봤는데 아스날로 안 갈 줄 알았어요. 나는 이적 시장이 마감이 됐길래. 그러니까 그때 뭔 말이냐면 여덟 시에 이적 시장이 마감이 됐거든요. 당시에 티어니랑 루이스랑 동시에 아스날로 간다는 그런 보도가 많이 나왔었는데 둘 다 여덟 시 오피셜 안 뜬 거야. 근데 나 어린 마음에는 여덟 시에 오피셜 안 뜨면 끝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안 가는구나 하고 안심했는데 씹새끼 자고 일어나니까 이적 가 있더라. 내가 여덟 시까지 밤을 샜었거든요. 내가 이 새끼 씨발 십구 이십 시즌에 마킹 박으려다가 안 박았거든? 왜 안 박았냐면은 오버더 피치에서 십구 이십 시즌 유니폼을 샀어. 샀는데 근데 마킹지가 그때 없다는 거야. 나 다비드 루이스 해달라 그랬거든. 없어가지고 못했어요. 존나 다행이지 사실 따지고 보면은. 했으면 후회 존나 했을 것 같아. 파리 소속으로 첼시 상대로 골 넣은 적도 있고, 근데 그건 본인이 사과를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너무 신나서 그랬다고 celebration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귀여운 애교로 생각합니다. 어쨌든 루이스는 나랑 너무 많은 그 추억을 공유했기 때문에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첼시에서 지금까지 제일 좋아하는 선수 꼽으라면 지금도 루이스 들어가거든. 그래서 이렇게 쓰리백 구성할 것 같고요. 키퍼는 악플 달릴 것 같아 진짜. 아, 이 새끼도 근데 내가 아 지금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게 아니다. 그냥 체흐 꼽자. 체흐랑 쿠르투아랑 나 진짜 별 차이 없었어. 그래서 쿠르투아 아까 싫어하는 거 꼽기도 했어요. 존나 좋아했기 때문에 체흐의 헌신 잊을 수 없지. 커서 보니까 체흐가 진짜 더 좋을 수밖에 없어. 체흐가 그때 당시를 회고하면서 했던 인터뷰를 나는 최근에 봤기 때문에. 그리고 감독은 무리뉴고요. 벵거 실패 전문가 있잖아. 발언을 특히 좋아함. 언행 같은 것도 바르샤 쪽의 기자가 인테르 시절에 바르샤로 원정을 갔었는데 무리뉴가 그때 무리뉴한테 그 기자가 했던 말이 너는 바르샤 통역사 출신이면서 왜 바르샤에 대한 예의가 없냐 이 말을 하니까 내가 삼 류 선수였던 것도 맞다. 근데 나 삼 류 선수였지만 난 지금 일 류 감독이 됐다. 넌 그때도 삼 류 기자였고 넌 지금도 삼 류 기자다. 내가 이렇게 step up 할 동안 넌 대체 뭐 했냐 막 이런 말을 하고 하면서 되게 언어 유희에 미친 능력을 보여줬어가지고 그래서 이 감독 싫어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십오 십육 시즌에 그때 우리의 목표는 육 등입니다 이지랄 해가지고 존나 진짜 씨발 미친 새끼인가 싶긴 했는데 뭐 노망 났다 생각했어요. 지금 사실 투헬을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상징성으로 무리뉴를 뺄 수는 없을 것 같아. 서브로는 투헬 들어갈 수 있고요. 리디거 들어갈 수 있고 아스필리쿠에타, 디실 수비수 존나 좋아했네. 아 그래 맞아, 얘를 빼먹었구나. 퓰리식. 나 생각보다 그냥 잘하는 선수한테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생각보다 주목 못 받거나 아니면 대놓고 레전드거나 아니면은 기복 있는 병신이어야 돼. 이게 내 입덕 그 기준이에요. 왜냐면 나는 약간 그 기본적으로 supporting하는 의의가 욕을 하면서 보자는 게 내 축구 생활의 아이덴티티였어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애매한 새끼 좋아했던 것도 있어. 아자르가 여기 없는 이유가 그거야. 아자르는 당연하게 있는 선수인 줄 알았어요. 아스날의 외질, 리버풀의 쿠티뉴, 맨시티의 실바 이런 것처럼 각 팀에 당연하게 붙어있는 판타지스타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착각이었죠. 얘는 떠나고 나서 존나 그리워했어. 내가 떠나고 나서 퓰리식 저 개새끼 씨발 하는 꼬라지 보니까 그리워할 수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당시에는 아자르에 대한 감사나 뭐 아자르에 대한 애정이나 이게 깊지 않았어요. 그냥 얘는 그냥 언제나 내가 좋아하는 비용신들 있잖아. 뭐 윌리안, 뭐 루이스 뭐 이런 새끼들이 씨발 그냥 뭐 기복 나와가지고 막 지랄 염병 떨고 있을 때 알론소도 그렇고 알아서 혼자서 잘해주는 새끼. 잘해서 기분 좋고 당연히 캐리해주면 감사하긴 하나 애정을 내가 다치진 않았던 거지. 얘는 그냥 당연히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줬어만 있는 거죠. 일 잘하는 직원한테 애정 줄 생각 안 하고 씨발 지 좆대로 그냥. 근데 이건 지금도 유지가 되는 게 약간은 깨지긴 했어. 왜 내가 지금 카이세도 좋아하는 거 보면 또 다르긴 한데, 물론 카이세도는 생각보다 주목을 못 받거나라는 기준에 들어가긴 하지만 내가 파머 마킹 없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야. 나 그렇게 주목 많이 받고 대놓고 막 씨발 에이스다 이거 별로 막 그게 안 끌려요. 그래서 마킹 안 했어.